안녕하세요. 순천의 몽실이 김미라입니다. 오메, 오늘 밖에서 할란게 <laughs> 영 여름네, 여루와. 오늘은 절기고 절기라만큼 요즘에 간장 담는 일이 정말 저희 주부들한테는 큰 일이에요. 그쵸? 머리가 무거워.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목욕 재배를 잘 하고 오늘 이렇게 그 우리 여러분 앞에서 만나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오늘이 장 담는 날이에요. 말날. 요즘에는 그런 걸 잘 안 보지만 그래도 항상 간장 담으려면은 그게 얼핏 떠올라요. 괜히 다른 날은 하고 싶지 않고 좋은 날 담고 싶거든요. 왜냐면 저희가 이게 일 년 농사예요. 이거를 잘해야 음식 맛이 정말 제대로 나오는 거지, 안 그러면 음식 맛이 그 집에 가서 음식 맛을 보려면 장맛을 보라 했잖아요, 옛날부터. 그래서 오늘 저희 대대로 내려온 장맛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항상 소금이 제일 중요해요. 장 담으려면 소금. 저는 이게 소금이 이십 년 된 소금이에요. 하나도 안 묻어요. 소금이 제발 하나도 안 묻습니다. 이래야 됩니다. 여기가 다 묻어 있으면은, 여기가 묻어 있으면 그게 이게 간수가 안 빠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정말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소금이 소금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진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장 담으려고 보니까 소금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거 이렇게 준비해놨고요. 또 제가 이게 메주를 저 닮았지요? 예쁘지요? <laughs> 오늘 자, 메주를 제가 서마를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서 정말로 음, 음, 장맛이 나요. 여기에서. 네, 잘 떴다는 얘기예요. 잘 떴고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저희는, 저희는 장 담을 때 꼭 필요한 게 씨간장이거든요. 네, 씨간장. 저희가 이거 정말 자랑하고 싶어요. 저희 할머니, 증조 할머니, 증조 할머니도 내려왔던, 지금으로 따지면 한 백이십 년이나 백삼십 년 된 그런 씨간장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 간장을 씨간장으로 쓰고, 올해 이만큼 쓰면 이만큼 더 보충해서 넣어놓고, 네, 그렇게 쓰다 보니까 간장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요것만 들어가느냐? 그게 아니에요. 또 저희는 이제 여기에다가 저희 집에서 제가 내린 그 멸치 액젓, 네, 멸치 액젓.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물, 물 한 말, 한 말, 말이라고 하면은 일 점 팔 리터예요. 십팔 리터, 십팔 리터가 한 마리예요. 이 저기 뭐냐, 이거를 서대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정월에 담는 장하고 또 삼월에 담는 장 담는 거하고 또 틀립니다. 정월에 장 담은 조금 날씨가 추우니까 조금 덜 들어가요. 그래서 세대, 세대로 하려면 지금 우리는 대로 잘 못하잖아요. 키로수로 하면은 육 리터, 육 리터로 하시고 이월은 장을 안 담는 달이에요. 그래서 삼월, 삼월에 간장을 담으려면 날씨가 너무 더워지잖아요. 소금을 더 넣어야 돼요. 그래서 그때는 칠 리터 물 한 말에, 물 한 말에 꼭 그거 기억해 주세요. 그렇게 하고 이제 보통 이 메주 같은 경우는 보통 한, 한, 한 마리 옛날에, 옛날에는 정말 크게 이게 메주를 크게 썼어요. 한 말에 이걸 한 메주를 한 개 넣었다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이제 간장이 이제 장이 그 된장이 너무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한 마리에, 저 같은 경우는 한 마리에 요 작으니까 네 개, 다섯 개 넣을 거예요. 그러면 간장도 맛있고 이 된장도 맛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얼마나 가정에서는 많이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두 말 정도만 하시면 두고두고 많이 먹습니다. 물 두 말, 물 두 말 하면은 물 두 말하고 그 소금은 육 리터씩 십이 리터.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다가 또 이게 멸치 액젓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쉽게 보여주려고 여기다 떠, 떠왔어요. 멸치 액젓을 그러니까 한 말에 한 말에 한 개, 일 리터. 그리고 저희는 두 말 지금 물 두 말 할 거거든요. 이 리터. 네, 이 리터 넣고 씨간장, 씨간장 이 리터 넣고요. 네, 그렇게 하고, 그리고 저는 또 이게 그 보리새우예요. 전라도에 여기 순천에 여기 여수제방에 오시면 이 보리새우가 아주 유명해요. 그래서 저희 옛날부터 친정 엄마가 이 보리새우를 꼭 이 주머니에 담아가지고 주머니에 담아가지고 꼭 넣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다 아시다시피 이제 그 대추, 네, 대추 넣고요. 또 고추 넣고요. 그리고 이 정말 잡기가 다 물러가라는 그런 뜻으로 이거 까만 숯 넣고요. 구수하게 내려고 저희는 속, 이거 뭐야, 깨를 조금 넣습니다. 이러고 준비는 이거 끝이에요. 쉽잖아요. 근데 정말 간장 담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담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어제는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남자분인데 육십 대래요. 정말 고추장 담는데 너무 맛있게 잘 담았다고 하는데 자기 장도 담고 싶대요. 선생님 걱정하지 말고 고추장 담아봤으니까 장도 한번 담가보세요. 그럼 이제 장 담으러 한번 가볼까요? 옛날에는 이런, 이런 주박부터 참 정말 우리 옛날에 선조들은 지혜가 있으시죠? 이런 박을, 박을 타가지고 저희는 항상 이 꼭 이런 간장이나 된장 담을 때 이 이 바가지로 쓰거든요. 그러면 기분이 좋아요. 뭔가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정말 한 바가지 먹고 싶은, 물을 한 바가지 떠먹고 싶은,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제가 이제 지금 두 말량에 소금을 붓고 이렇게 하나 천천히 내리는 거예요. 아침부터 내리기 시작했더니 지금 잘 내려졌거든요.
여러분은 이게 힘드시다면 그냥 그 물에다가 당, 그냥 풀어 놓으시면 됩니다. 하루 전날, 하루 전날 네, 풀어 놓으시면 돼요. 이게 지금은 제가 이게, 이게 소금을 잘 풀어가지고 지금 계란이 자, 백 원짜리 동전만큼이나 하게 돼 있잖아요. 이러면 딱 맞는 거예요, 간이. 아니면 이게 더 적거나 더 커지면은 네, 안 되고 딱 이게 백 원짜리 동전만큼이나 하면 정말 딱 맞는 그 양입니다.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늘 그 불로 소독 다 해서 깨끗하게 항아리 제거해놨어요. 이렇게 해놓고 먼저 보리새우를 주머니에 담아가지고 밑에다 깔 거예요. 옛날에 엄마들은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잘했을까요? 예. 그래서 저희 집은 항상 보면 정말 간장 맛이 맛있다고 그랬거든요. 저희가 그래 종갓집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런 간장도 엄청나게 많이 담궜어요. 자, 이렇게 해서 딱 나오지 않게 해서 밑에다 깔아주고요. 뭔가 올해는 간장이 참 맛있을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정말 간장 담기 딱 좋은 그런 날인 것 같아요. 다음에 씨간장을 먼저 넣을 거예요. 씨간장 이 리터. 그리고 정말 저희 집에서 담았는데 너무 좋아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네, 멸치 액젓이에요. 진짜 색깔 좋다. 깨끗하고. 이렇게 부어주고요. 이제 소금물을 넣어줄 거예요. 정말 오늘 날씨가 장담기 딱 좋은 날이에요. 춥지도 덥지도 않고.
배추 한 이십 개 넣고요. 네, 이거 고추, 이거 숯은 아침에 제가 다 불로 달궈 놓은 거예요. 사이사이 넣어주시고. 네. 저희는 옛날부터 우리 할머니가 꼭 깨를 이렇게 넣어주시더라고요. 깨를, 네, 깨를, 깨를 조금 이렇게 넣어주시더라고요. 많이 넣지 말고요. 네, 이렇게 끝이에요. 이렇게 쉬운데 못하시겠어요? <laughs> 네, 오늘 정말 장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염주를 한번 해야 되겠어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아이고, 올해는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면발로 깨끗한 걸로 해놓고, 이제 날씨가 따뜻, 날씨가 좋은 날은 한번 벗겨놓고, 네, 밤에는 꼭 닫으시고요. 네, 이렇게 저희가 이제 오늘 담았잖아요. 정월달. 그러면 오십 일이나 육십 일, 오십 일이나 육십 일 만에 건지시면 됩니다. 그때 또 오십 일, 육십 일 지날 때 또 이제 간장 한번 담아 보시게요. 된장 그때 한번 갈리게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